하배가 저기 보트 탄다.
배우 너희들은
안녕.
너희들은 배우란 말이야.
자, 이제 시작.
이거를 이거를 많이 보면은 어?
규칙 안 지킬 거야?
너희들이 공짜로 해외 여행 다닐 수 있어.
미소 찬다.
사람들이.
이행 플레이어 시 시작 플레이어는 세 개랑 네 개.
그러니까 니들이 재밌게 이걸 영상을 찍어야 돼.
세 개랑 네 개.
알았어?
오케이?
야, 거기 저거 한번 보, 보, 보여줄까? 그 저기
밥 먹으러 가자. 어, 나와.
했어. 하율아. 우영이 딸기 말고 하얀 거, 하얀 거 가지고 딸기 줘. 벌써 먹어요?
왜 과일 다 먹어? 과일 제일 잘 먹어.
어.
어떻게 치는다.
목에 계속 뭐가 걸려있는 거 아니야?
등 두드려줘. 등 두드려줘.
아, 찬바람 쐬서 그럴까? 에어컨?
그리고 선풍기
집에서도 계속. 아니 괜찮아.
애기니까 살살.
꺼도 돼.
애들은 이래가지고 하배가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엄마 이거 우영이
어떻게 끄는 거야?
소리 나게 소리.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응, 껐다.
아이고 이뻐라.
뭐 먹자.
<laughs> 응, 이거 먹 이거 먹어봐봐. 아이 맛있다. 아이고. 하나가 찍어줄 거야?
하나 찍어봐.
하나 봐, 저 먹는 거. 한, 하율이 저 먹여준다. 형아가.
아니 아니야.
하율아, 너 저거
그거는 만지지 않아요.
됐다.
치치치치.
아빠 우영이랑 나도 찍어.
응. 응, 찍어주고 있어 지금.
나는 쓰는 방법이 엄마.
안녕.
귀여워. 가자.
아빠
아이고, 저기. 여기, 여기, 우영아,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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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우영아 저거 봐봐.
우와.
우영아 저거 봐봐. 우와 멋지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이것도 같이 걸치고 계시고 걸치고만 계셔도 되세요. 애기는 그냥 안고 타시고요. 이렇게 먼저 나가시면 되나요?
가방 안 가져가도 될 것 같아.
네.
아가씨 가방 내가 갖고 있을게.
되게 좋다.
아니, 엄마 타, 엄마.
여기 앞에 앉을 수도 있네요. 뒤에 앉아도 되고.
네, 앞에 두 분 가서 앉으실 수 있으세요.
근데 앞에는 좀 좋다.
네?
아니, 아니, 아니.
앞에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난 무서워서 못 타겠다고. 무서워, 앞에는.
우와.
우와.
우영이, 잘 갔다 와.
안녕.
빠이빠이. <laughs> 지금 겁먹었어, 약간.
아니, 우영이 즐길 것 같아.
응.
활, 활동적이어가지고.
우와, 위험하겠어요.
엄마, 엄마 왜 이렇게
우와.
우영아, 빠빠.
물이 왜 이렇게 까매?
하나에 빠빠. 물이 까매? 물이 깊어서 그래, 깊어서. 옅은 물일수록 맑고 잘 보이고.
여기는
하베가 이거 보트도 탈 수 있는데 이건 엄청 비싸. 열 명 탈 수 있어, 열 명.
근데 이건 의미가 없다. 바람을 못 맞잖아.
음.
아, 난 이거 타고 보고 싶다.
뭔가 안정적으로 보이긴 하는데.
이거 타고 보고 싶어?
타고 이 큰 배.
타고 보고, 타서 보고 싶어? 어.
타서 안에 보고 싶은데 지금은 못 보겠어.
음. 왔어, 왔어, 왔어.
우영아 오고 있어.
조심해. 물 안 빠지게 조심해.
어, 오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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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영이 이렇게 가는데? 아니야.
왔다.
엄마 표정이 너무 다 반기지 않았다.
이야. 어.
어, 우영이 안 누웠다.
우영이 안
어.
자, 타신 대로 한 번씩 내리시면 됩니다. 천천히 내리세요.
잡아줄까? 우리 우영이 잡아줄까?
우영이, 우영이.
짝짝짝. 어이구, 잘했어요. 짝짝짝.
우영아, 도리도리.
어.
도리도리, 우영아.
감사합니다. 도리도리 짝짝짝짝. 재밌었어요.
우와.
도리도리.
와, 재밌다. 와, 재밌다. 와.
자, 자켓은 행거에 걸어두시면 되세요.
여기 옆에 손잡이 있거든, 여기. 여기 딱 잡아. 어.
뜨거운데?
와우.
아, 뜨거워.
가자.
됐다.
와, <laughs> 엄청 재밌다.
원래 나 무서운 거 잘 못하는데.
하율이, 하나 재밌어?
아주 특별한 경험.
어.
특별히 눈을 안 감겠어.
이렇게 하고 딱.
어우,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앞에 앉아도 시원하니까 좋네.
어, 여기야, 야, 앞자리 제일 좋은데? 앞자리 완전 좋은데?
그 대신 의자가 뜨거워요.
와, 장난 아닌데, 앞자리?
앞자리 너무 뜨거워요.
뜨겁긴 해도 좋잖아. 그지?
아빠, 앉아있어.
어? 음, 시원해. <laughs> 야, 뜨겁다고 하지 말고, 요런 데 구경해, 구경, 이런 데.
발 너무 뜨거워요. 이거 없어요?
아, 너무 좋다. 저기 봐봐. 저 사람들 저거 하는 거 봐봐.
물 튀기는 것 같은데.
어. 저거는 모터, 뭐라 그러더라? 수상스키. 수상스키라고 하는 거야. 수상스키. 와, 멀리까지 간다.
땅이, 땅 위에 있는 것처럼 약간 덜컹덜컹.
어. 어. 여기 갑자기 여기서 고래가 팍 튀어 올라오는 거 아니야? 어? 아니면 호수에 사는 괴물이 팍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영화죠.
<laughs>
우와. 신기하다.
우와, 저기 옆에 우리보다 엄청 빨리 간다.
다른 곳이야. 우와, 뒤에 고래처럼 뭐가 나와.
우와, 점프하는 거 봐봐. 와, 이거 너무 재밌다. 아빠 여기 두 번째 타봐. 옛날에 아빠 회사 입사해가지고 뭐 조에서 일 등 했거든? 일 등에서 그때 상품으로 이걸 탔었어.
이 배예요, 아니면 이것보다 더 좋은 배예요?
그때 이후로 처음이야. 아니, 똑같은 거 이거 탔어.
아, 아,
와, 여기 봐봐. 이런데 별장이 있네.
거기서 사면 힐링되고 좋겠다.
이런 데는 엄청, 엄청, 우후후!
우와!
<laughs> 엄청 부자들이 여기다가 별장 짓고 휴가 때 놀러 오는 거야. 어, 여기 바나나 보트. 아, 이거 뭐라 그러더라? 무슨 보트라고 하는데. 와우, 우! 와우! <laughs> 하백이 쫄았다, 하백이 쫄았다.
아!
<laughs> 하백이 쫄았다.
아니, 무섭죠?
하백이 쫄았다.
여기로 기울어지는데 제가 여기 있잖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얘가 막 바람이 너무 눈으로 날라.
어.
아,
아, 알았어.
나는 안 들어갔대. 엄마 머리가 나 때렸어.
응.
아, 뜨거.
와,
멈추니까 뜨겁다.
다 왔다.
난 아무것도 안 먹었어.
자, 잠시 앉아 계세요.
와, 다 왔다.
자, 타신 대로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응, 주세요, 아빠.
네.
고맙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머리 다 날렸을 것 같은데.
네.
자, 자켓은 행거에 걸어두시면 되세요.
네. 으차. 가자.
와, 야, 하백이 괜찮아? 너무 재밌어요.
하백이 완전 재밌다고 난리였어.
아, 이거 좀 보여줘.
또 타자고.
유진아, 너는 저거
우하나야, 아빠 이거 가져왔어.
어. 아, 그래. 폴리튜브인데 유진아, 너가 타면 너무 커.
우영이 어디 갔어, 우영이?
저거는 보행기 튜브 애기들 타는 거야.
우영이.
나 이것만 타고 싶은 거야.
우영아. 띠띠빵빵 해봐, 띠띠빵빵. 뿅뿅뿅. <laughs> 너무 뜨겁네. 앞이 안 보여서 그러네. <laughs> 앞이 안 보여가지고 재미가 없어?
아니, 야, 유진아, 요거 카풀이는 완전 애기들 타는 거야. 너가 타기엔 너무 커. 너무, 넌 너무 커졌어.
<laughs>
처음 놀아봐요.
아, 진짜요?
예, 예, 물에서.
아,
이렇게 목욕이나 이런 것만 했지.
아, 처음이야? 약간, 약간 놀랐구나, 지금. 적응이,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네.
아,
하나야, 너 그거 물안경 엄청 잘 어울린다. 꽃게 물안경. <laughs>
절로 가서 좀.
탔다.
던져봐. 던져봐, 아빠한테 던져봐.
이건 가라앉아버려요.
모자 좀 이렇게 해줘. 앞에 안 보인다, 오빠.
코 막아, 코랑 입을 막아야.
잠수. 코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아. 어? 하율이 왔네. 하율이 너 잠수해본다며. 잠수해봐봐. 아니, 물안경 쓰고 해야지.
아, 잠시만. 아빠한테 이거 써도 돼?
어. 아빠한테 써도 돼. 아빠한테 싸봐. 아니, 카메라에 말고 아빠한테. <laughs> 야! <laughs> 아빠 얼굴에다가 너무 대놓고 쏘면 어떡해. 어? 하나가 밀어주는 거야? 뭐 하나가 밀어주는 거야? 이야.
에이, 로보카 폴리 안 돼, 유진아.
<laughs> 우영아, 잠이 오는 얼굴인데, 어? 잠이 오는 얼굴이야, 우영이. <laughs> 아빠 형한테 좀 갔다 올게. 놀고 있어봐. <laughs> 너무 꽉 찼냐? 좀 풀어줄까? 잠깐만. 공 찾으러 출발.
코에 들어.
어? 코를 네가 숨을 쉬니까 공기가 나와야 돼서 틈이 생겨서 그래. 그러니까 코로 숨을 쉬지 마.
아니, 뱉는데, 뱉, 이 사람 사람 뱉는데 이게 들어와요.
어. 어. 들어와? 다시 해봐, 다시. 입으로만 숨 쉬어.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너무 위험한데.
그건 잘해.
어, 잠수 되게 잘하던데.
어? 링티? 어, 그만 좀 올려. 아, 나 다 흘린다, 다 흘려.
카메라한테 발사하자. 하나, 둘, 하나, 둘.
카메라 숨는다. <laughs> 카메라, 어!
셋.
카메라 숨는다. 거야, 너, 야, 너, 너 거꾸로 썼어.
짜줘, 짜줘. 뭐라고?
물안경 거꾸로 썼어. <laughs> 야, 너는 맨날 팬티도 거꾸로 입고, 옷도 거꾸로 입고, <laughs> 이 물안경도 거꾸로 쓰냐?
아니.
진짜. 거꾸로 화백. 아니, 거꾸로 하율이구나. 거꾸로 하율. 거꾸로 하율.
노란 지금.
아이. 거꾸로 하율이다.
우와, 카메라야.
거꾸로 하율이다.
카메라!
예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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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한테 하면 어떡해.
아빠, 나 카메라.
어. 응. 아빠 치면 안 되지.
<laughs>
응, 응.
키스파워.
<laughs>
너다!
카메라 너 먼저 자. 카메라 너 먼저 숨어라. 카메라 숨어라.
잠깐만.
숨는다. 카메라 숨는다.
아빠, 잠깐만.
<laughs>
아빠, 잠깐만.
그래. 음.
너도 차. 너도 차.
어.
너도.
그만. 아유. <laughs>
아, 나갈래.
방금뻥. 어! 어! <laughs> 아리 수영 좀 배웠어? 어?
다시 한번 할까? 응, 요거 잡고. 일단 그거 잡아. 아, 미안해, 여기.
우와.
그냥 가. 발, 발 하면서 해봐, 그냥. 힘들어도. 응.
발을 차봐.
여기 잡고 처음에 연습하고 해봐. 아, 힘들면 내가 잡아줄게. 응, 그렇게. 근데 이제 무릎 굽히지 말고,
무릎 굽히지 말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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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렇게, 어, 그래. 발 좀 펴고, 어.
응, 잘하고 있어.
그렇게 하면 돼. 이렇게 처음에 연습하다가,
맛있겠다.
고기 하나만. 우영 아빠, 탕수육 고기 하나만.
우영이.
알았어, 줄게, 기다려.
저길 봐도 없고 저길 봐도 없고 어디 어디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숨어라 빨리 빨리 숨어라 살금살금 걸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깔깔깔깔 뛰어서.
배고프면 나눠주면 뭐.
하나야, 얼른 밥 먹고 우유 한 잔 먹어. 하백이랑 하율이도 우유 한 잔씩 먹어야 돼.
어이구 잘 먹네 우리 하나. <laughs> 어, 수염 생겼다. 하얀 수염 생겼어. <laughs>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아멘.
갑시다.
영이 아멘.
아멘.
갑시다. 아이고, 우영이가 잘하네.
하나 상어 들고 갈 거야? 상어?
박수를 잘 치네.
가자.
여기 있어요. 갑시다. 갑시다.